어차피 경전 읽어도 내가 이해도 못하는데 헤르만 헤세는 싯다르타를 어떻게 썼나 한번 사보자. 그래서 사가지고 읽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재밌고, 물론 거기에 있는 그 불교적인 고찰을 내가 다 깨달을 수는 없는데 너무 일반인들 위해서 불교를 잘 설명한 책이다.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줄거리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이 싯다르타가 원래는 스물아홉 살에 출가를 해가지고 수행을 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싯다르타 소설에는 이분을 수행한 사람으로 안 쓰고 속세에 나가서 일반 사람처럼 생활을 하면서 깨달음을 얻는 그런 걸로 소설을 쓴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소설에 보면, 지금부터 소설 얘기예요. 소설에 보면은 싯다르타 아버지가 바라문이에요. 바라문. 바라문이 뭐냐면은 힌두교의 정통 수행을 하는 높은 사제예요. 바라문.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바라문이고 아들이 바라문이 대를 이어주기를 바라는 아버지가 있는데, 이 싯다르타는 바라문의 그 평탄한 길을, 아버지가 높은 목사님인데 그걸 버리고 사문으로 수행을 떠납니다. 사문은 뭐냐면은 힌두교의 정통 수행 방법을 안 따르고 자기 자신의 독자적인 그런 수행 방식을 만들어서 수행을 하는 그 사문의 고행의 길을 떠나는데, 이 사문의 길을 떠나면서 같이 간 사람이 누구냐면 절친이 있어요. 절친. 이름이 고빈다. 고빈다라는 절친인데, 이 절친이 친구긴 하지만 싯다르타를 굉장히 존경하는 친구예요. 둘이 같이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서 이제 사문의 스승들을 만나고 뭐 고행을 하는 과정인데, 이 싯다르타는 사문들의 스승들도 별로 이렇게 탐탁치가 않아. 그래가지고 이제 헤매면서 수행을 계속 하는데, 진짜 그 동네에 깨달은 부처님이 나타났어요. 깨달은 분이. 그러니까 이제 고빈다하고 싯다르타가 둘이 가서 그 법문도 듣고 또 대화도 나누면서, 이 고빈다라는 친구는 여기에 길이 있다. 진리의 길이 여기 있다. 그래가지고 나는 부처님을 따라서 일평생 수행하면서 살겠다. 이렇게 했는데, 밤새도록 고민하던 싯다르타는 내가 생각해보니까 깨달음은 누구한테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야. 나는 나만의 독자의 길을 가겠다. 그리고 이제 독자적인 길을 떠나요. 싯다르타는 게 고빈다하고 헤어진 거죠. 고빈다는 부처님을 따라갔고 얘는 이제 세속의 길을 갔는데, 정말 세속에 가서 그냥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카말라라 하는 여인이 있는데 그 카말라라는 여인을 만났어요. 뭐 지금으로 말하면 고급 룸사롱 마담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지금 그 기생인데 굉장히 아름답고 굉장히 그 마을에서 최고 상위권들만 이렇게 접대하는 그런 이제 술집 여인인데 너무 예쁘니까 사랑에 빠져요. 사랑에 빠져가지고 세속의 사랑을 같이 나누는 거죠. 그러고서 이 사람이 또 카말라가 보니까 돈도 못 벌고 이게 안 되겠거든. 그러니까 이제 장사꾼을 소개시켜 주는데 굉장히 유명한 장사꾼. 그 장사네가 돈을 되게 많이 벌어요. 또 싯다르타가. 그리고 또 도박에도 손을 대고 또 뭐 이래가지고 뭐 하여튼 세속에 하여튼 찌들어서 살다가 정신을 번쩍 차리고 나는 또 다시 깨달음의 길을 가리라. 그리고 훌쩍 떠나요.
훌쩍 떠나고 났는데 싯다르타가 떠나고 나니까 카말라가 싯다르타의 아, 아이를 가진 것을 그 이후에 알게 돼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아기를 낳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고행의 길을 걷다가 모든 것을 이제 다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들리는 데가 큰 강을 만나는데 원래 고향 떠날 때 만났던 강이에요. 거기에 원래 뱃사공이 하나 있었는데 그 뱃사공 이름이 바주데바. <laughs> 이름이 많이 나오네 오늘. <laughs> 바주데바라는 뱃사공인데 그 뱃사공을 만나가지고 내가 이 뱃사공 밑에서 조수를 하면서 평생 그냥 남들 그 배, 배 날라주면서 그렇게 봉사하면서 그냥 삶, 삶을 마감하겠다 이러고 이제 있었는데 그 카말라라고 아까 헤어진 여인이 그 싯다르타하고 헤어진 이후에 심경의 변화를 느끼고 부처님을 따라다니면서 나도 수행을 하겠다. 그래서 수행 제자가 돼요. 그래서 아들을 데리고 이제 부처님 따라다니다가 우연히 그 강가 옆에 이르렀는데 거기서 싯다르타랑 재회를 하는 거죠. 재회를 했는데 그 바위에서 앉아 쉬다가 독사가 칵 물어가지고 카말라가 거기서 이제 죽어요. 그 싯다르타가 굉장히 그 가슴 아픈 그 경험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아들을 떠맡은 거예요. 아들을 떠맡았는데 아유, 그때 카말라랑 헤어졌으니까 아들이라도 잘 키워보자. 그러고서 이제 아들을 잘 가르치고 뱃사공으로 이제 훈련시키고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이 아들이 개차반인 거야. 그래가지고 게으르고 일 안 하고 버르장머리 없고 대들고 뭐 이러니까 완전히 뭐 말종이야 인간. 그 이제 아버지가 야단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삐져가지고 도망을 갔어요. 그것도 아들 찾으러 막 다니다가 결국은 포기하고 돌아와서 이 바주데바라는 뱃사공하고 이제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근데 바주데바한테 굉장히 큰 깨달음을 얻는데 이게 이제 뭐 그 깊은 얘기를 다 할 수 없는데 두 가지만 얘기하면 강물은 흘러서 구름이 되고 다시 이게 비가 돼서 강물로 오면서 이 순환하는 그것을 깨달아요. 윤회를 깨닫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바라문의 삶을 그렇게도 간절히 바라던 아버지의 마음에 대못을 박고 떠나간 그 아픔을 생각해 보면서 아들이 지금 저 개차반이 돼가지고 자기가 어, 자기 대못, 뭐, 가슴에 대못을 박는 그걸 보면서 윤회의 삶을 깨닫습니다. 아, 삶은 돌고 도는 것이구나. 윤회의 삶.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그 강물이 흐르는데 아직 안 흘러와서 상류에서 내일 흘러올 그 강물과 지금 내 앞을 흐르가는 현재의 강물과 이미 흘러가서 어저께 흘러간 그 하류에 있는 강물이 다른 강물이 아니구나. 동시성이라는 걸 또 바주데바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그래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바주데바가 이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뱃사, 천한 뱃사공인 줄 알았더니 엄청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주데바가 이제 산속으로 들어가, 들어가면서 헤어지는데 들어가고 나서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야, 바주데바가 깨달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거기서 이제 한평생을 보내고 맨 이제 늙어가지고 늙어가지고 맨 마지막에 고빈다하고 둘이 만납니다. 그러니까 한평생을 부처님을 따라다니면서 수행했던 고빈다가 굉장히 높은 수준의 수행자가 됐어요. 이 사람하고 한평생 세속에서 살던 이 그 싯다르타가 만났어요, 둘이. 만났는데 고빈다는 부처님을 따라다니면서 수행을 했으니까 이 세속의 삶을 인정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둘이 옥신각신 이제 논쟁을 벌이다가 맨 마지막에 이제 싯다르타가 내 이마에, 친구야, 내 이마에다가 입을 좀 한번 맞춰 봐라. 그러니까 이제 고빈다가 싯다르타 이마에 입을 딱 맞추는 순간에 갑자기 영안이 빵 열리면서 그 싯다르타를 통해서 우주 삼라만상의 이치를 확 눈에 보게 된 거예요. 이 고빈다가. 이 소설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고빈다가 야, 내가 일평생 부처님을 따라다니면서 수행을 했는데 내가 수행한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세속에서 이 깨달음을 얻었구나 하는 걸 깨닫고 고빈다가 존경의 마음을 다해서 친구인 싯다르타한테 절을 하면서 소설이 끝나요. 재밌습니까?
네.
<laughs> 이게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내가 부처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싯다르타 얘기를 한 게 아니라 헤르만 헤세가 일개 소설가인데 내가 나도 사실 뭐 책을 좀 읽긴 읽었다, 뭐 글, 글이나 좀 봤다 하는 사람인데 내가 뭐 진짜 뭐 드립파도 안 되는 그 불교 경전들의 내용들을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이해해서 부처의 수행의 삶을 세속의 삶으로 풀어서 거기 깨달음 얻는 과정을 어떻게 이렇게 불교 스님들보다 더 깊이 전달할 수 있었을까? 이 사람이 구도자네, 헤르만 헤세가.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뭐하는 사람이야? 찾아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그 문학가고요. 외할아버지가 선교사예요. 선교사인데 인도 학자예요. 그러니까 불교, 힌두교 깊이 연구한 인도 학자고 아버지도 또 선교사야. 그러다 보니까 아, 어렸을 때부터 이 사람이 학자의 길을 가는 소설가긴 하지만 굉장히 깊은 수준의 구도자의 길을 갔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소설 한 권을 쓰는데 소설 한 권을 쓰는데도 깊은 고찰과 진리를 향해 혼신의 힘을 집중한 헤르만 헤세를 바라보면서 부처도 사실 훌륭하신 분이긴 하지만 사람이잖아요. 그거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높으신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가, 구도자의 길을 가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과 그 뜻을 찾아가는 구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